뭐야 이거? 어, 야시장. 어, 배치고사 됐네. 뭐하지? 저 추천 좀. 미드 갈게요. 님들 그 사운드 들리면 핑 좀 찍어주세요. 그 마이크 되신 분들은 소통 좀 해주시고. 오케이 오케이.
간다.
재장전 중.
연막탄 투하. 넌 끝이야.
아, 어떡하지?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 예. 눈 가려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명째다.
오.
까불긴.
야, 벌써 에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. 아이, 나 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 깔고 나가볼게요. 아, 미친.
산 시작.
나는 그냥 어, 오케이. 어, 미친. 아, 연막 이상하게 깔았다.
괜찮아. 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자극제 간다.
전 할 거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. 김성민.
존버터 존버.
스파 먹었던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안 했네.
먹었어?
필요한 거 같아. 스파 먹은 거 아니야?
먹었네.
먹었는데요? 얘네 없어요, 지금. 얘네 mid,
아니다, 있다. 야야야, mid mid mid.
mid 하나, mid 보여. 케이은
아군이 한 명 남았.
야, 이 미친놈아, 야, 저건 좀 아니지, 임마.
야, 그냥 튀자. 야, 튀어 튀어 튀, 튀면 이겨, 튀면 이겨.
십 초 남았습니다.
냈다 튀어. 야, 존나 튀어. 야, 튀면 이겨. 야, 튀면 이겨.
개뛰어.
야, 론나 튀어. 야. 야, 추격전에 추격전.
나이스, 이겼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겨.
나이스. 그냥 뒤 그냥 뒤치도 아니고
헤븐 조심.
개뒤치네.
함정이 파괴됐다. 보내. 궁극기가 준비됐다.
가능? 궁, 궁. 그냥 헤븐에다 쓰고.
A 지점 적발견. 하늘이 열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이거지. 아, 둘 다 딸피인데 가능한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 딸피라서.
나 어떡해?
간다.
뻑이거나 아니면, 설하는 소리, 얘 해, 얘 헤븐 맞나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마터야, 매드무비 들어가자. 이거 각이다.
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뻑이면 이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근데 이건 못 이겼어요. 피가 없어갖고. 내가 요루 잡았으면
지랄.
절 레디오.
오, 나이스.
다음은 누구냐? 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가짜야.
그래도.
얘 A 간 거 같은데?
에이가네. 백사 숨어있을 수도 있어.
A다.
에이, 에이. 에이, 뭐, 백사 숨어있을 듯.
스파이크 설치.
연막 투하한다.
야, 발소리 발소리.
받아라.
여기야.
뭐야 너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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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어 이씨.
아,
뭐야 이거 왜 이따구로 갔냐?
병아리 때문에.
야 어디 위치도 몰라.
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어어어. 벌써 이겼네.
야이씨 각폭 뭐야 방금.
아, 네.
공격질 각폭 이렇게 하면은,
아니 방금 내가 했던 거 어떻게 한 거야?
전반전.
넌 죽었어.
에피,
어우 씨, 다 야, 그냥 지원해야 되겠다. 내가 지원 갈게.
연막탄 투하.
아, 미안해.
아, 내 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얼마나 질긴지 보여주마.
어, 형들 진짜 개잘함.
공수 교대.
야, 나 어느 정도 풀린 것 같아.
내 자극제 신호기 벗어나지 말고 놈들을 싹 쓸어버리자고.
어, 진짜 부림형.
오우 씨.
스파이크 설치.
아, 야, 미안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이거 못해.
그냥 잠수를 타자 얘. 아이고.
아, 그,
사이트 확인.
연막 투하 완료.
야 미친놈아, 야 그거 뭐 하는 거야 뭐야 씨.
자극제 신호기 설치.
그냥 냅다 들어가.
야, 연막 세 개를. 아, 저 쌍놈 새끼.
사이트 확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근데 어떻게 이미 애들이 다 죽었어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
아니, 미친.
그래, 바로 이거지.
네, 스파도 새끼.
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 있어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게 왜 통해? 야, 야, 이게 왜 통해?
나이스! 브리명 진짜 잘한다.
연막 활성화.
아, 나, 얘 그 뽀록이라니까 계속 하고 있네.
컷.
궁극기 준비 완료.
컷.
세설.
스파이크 설치. 조심해.
조심해, 조심해. 케이오 조심해. 어.
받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아, 런앤건.
고이 보내주마.
<laughs> 런앤건!
우린 최고라서 여기 있는 거야.
좀 써야겠다.
연막 투하 완료. 여기 자극제 신호기.
야, 위에.
함정이 파괴됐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야, 난 살아야 돼, 난 살아야 돼, 지금.
브리명 살아야 돼. 브리명 궁 관리 진짜 해체할 때.
야, 근데 내가 거참 애매한 장소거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큰일 났다.
어, 제발. 해체할 때 그냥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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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즈 궁.
파티를 열어볼까?
나이스!
나이스! 아, 개꿀.
All mid 가자. 어우.
어, 미안해.
야, 그냥 복귀하자, 야, 복귀하자. 야, 세이지 C스킨, C스킨 뺀 것만으로도 이득이야.
연막 활성화.
야, 들어가, 들어가.
재장전 중.
아, 미친. 야, C 깔게, C.
재장전 중.
들어가자.
자극제 설치. 처치 완료. 레이나 처치. 완료. 재장전 준비 완료. 조심해. 함정이 파괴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지지.
Nice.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
지지. 수고하셨습니다. 역시 에프피에스는 나랑 안 맞나봐.